안녕하세요, 욱빠입니다. 오늘은 텐트 원단 전문가분을 모시고 텐트 원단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안녕하세요. 텐트를 개발, 제작, 생산하는 아베체의 대표 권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제 텐트를 샀다고 생각해 볼게요.
예.
데니아와 density, 이렇게 D와 T가 있어요.
네네.
그 어떤 차이인 거예요?
1g의 실을 가지고 9,000m를 뽑는다니까 9,000m를 뽑는데 데니아가 높으면 높을수록 밀도가 높아지고 두께가 두꺼워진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그래서 높은 수치를 보시면 돼요.
그럼 T는 밀도라고 그러던데,
T는 density라는 밀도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가로 세로 1인치 1제곱센티미터에 얼마만한 실을 집어넣을 수 있느냐. 높으면 높을수록 많은 실을 넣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조밀해지는 거죠.
간단하게 말하면 결국에는 D랑 T가 커지면 커질수록 두꺼워지는 거 맞죠?
맞아요. 질겨지고 두꺼워지고 원단은 비싸지고.
제가 또 궁금한 게 이거예요. 텐트 업체들마다 D를 표기하는 데도 있고 T를 표기하는 데도 있어요. 근데 제가 유심히 보다 보면 100데니아 뭐 이런 아래로 75데니아 이런 데를 보면 이제 데니아는 안 쓰고 density T만 표기하더라고요. 어떤 업체는 D만 표기하고 어떤 업체는 T만 표기하고, 전 두 개 다 표기하는 업체도 봤어요. 그게 무슨 차이가 있는 거예요?
회사에서 자기네들 원단을 표기하는 그냥 기준으로 그냥 보시면 되고 정해진 기준은 없어요. 그런데 보통 텐트 같은 경우는 T로 표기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210T 원단을 데니아로 환산을 하면은 대강 한 70에서 80 데니아 정도밖에는 아마 안 나올 거예요.
되게 얇네요.
네, 그러니까 업체 입장에서는 너무 수치가 낮으니까 보기도 안 좋으니까 190T 또는 210T 원단을 제일 많이 씁니다. 그리고 옥스퍼드 원단은 데니아로 표기를 한 그 수치를 T로 표기를 하면은 수치가 너무 높아져요. 의미 없이. 그래서 컨버스 원단이나 옥스퍼드 원단 또는 TC 원단 같은 경우는 대부분 데니아를 써서 표기를 하죠. 텐트 원단을 사용하실 때 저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210T 이상 되는 것이 원단이 훨씬 질기고 제품도 고급스럽게 나옵니다.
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데니아가 좀 높은 막 200데니아 이상 되는 그런 텐트 업체들은 데니아에 자신감이 있으니까 뭐 200데니아 이렇게 적고, 한 7, 80 정도 데니아 되는 업체들은 솔직히 뭐 다 그렇진 않겠지만 70, 80 데니아 쓰면 좀 낮아 보이니까 210T 적고 막 이런 거 맞죠?
뭐 그런 것도 있겠죠. 예, 그런 것도 있어요. 예,
일반 소비자들은 스펙만 믿고 구매하는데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구매하는 방법이 있어요 혹시?
맞아요. 정확하게는 구별 방법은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그 업체 관계자분한테 예전에 들은 적이 있는데 뻥 스펙도 엄청 많다 그러더라고요. 진짜예요?
많을 거예요. 많다고 저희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뭐 타사 제품을 저희가 얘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희들 기준으로는 정확하게 공장에서 나올 때의 기준이에요.
아, 그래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수입하는 제품들인 경우에 간혹 수입하시는 분들이 그거를 확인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우리 욱빠님 말씀하셨듯이 뻥 스펙이 포함될 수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내수압. 제가 알기로는 우산의 내수압이 한 600mm 정도로 알아요.
500, 600.
맞죠?
네네.
근데 텐트 원단 보면 어떤 텐트들을 막 10,000 내수압이 넘어가는 데도 있고 2000 내수압이 넘어가는 데도 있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한 1000에서 2000 정도 이상만 되면은 뭐 생활 방수 같은 건 전혀 문제가 없다고 알고 있는데.
생활 방수가 있고요.
네.
보슬비가 오는 경우가 있고요. 일반 비가 오는 경우, 폭우가 오는 경우 이렇게 구별을 한다면 생활 방수는 내수압이 100mm 이하를 보시면 돼요. 보슬비가 온다든지 하는 경우는 500mm 이하면은 충분히 막을 수가 있어요.
아, 그렇게 낮아도 막을 수 있어요?
네네. 일반적인 비가 올 때는 1000mm 이하만 돼도 충분히 또 막을 수가 있고요. 폭우가 올 때는 1500mm 이상만 되면은 폭우에서도 비가 새는 법은 없어요.
원단에서 제가 물이 새는 거 한 번도 못 봤거든요.
맞아요.
보통 이제 그 재봉된 심실링이나 지퍼부에서 물이 새잖아요.
맞습니다.
사실 뭐 한 2000mm 이상이면은 비새를 걱정 안 해도 되는 거죠.
그렇죠. 2500mm만 되면은 물 샐 일은 없어요.
뭐 10,000mm 이상 되는 내수압은 그 내수압 자체가 뭐 물기둥을 해가지고 물 떨어뜨려서 뭐 측정하는 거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측정 불가능하다는데 그거 맞아요?
의류시험연구소가 있는데요. 의류시험연구소에다가 우리가 내수압 측정을 해주면은 거기서는 5000mm 이상은 5000mm 이상이라고 표기를 해요. 10,000mm라고 표기를 하지를 않아요.
아, 5000mm 이상은 아예 테스트 자체가 안 되네요.
네네. 네, 의류시험연구소에서 5000mm 이상이면은 방수가 충분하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지 10,000mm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일부러 조금 뭐 over spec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죠.
네, 자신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대표님, 이거 사실 저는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대표님 입장에서는 그 업계를 좀 그렇게 곤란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네, 알아서 좀 조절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곤란할 때도 있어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텐트 표기를 보면 이제 블랙 코팅 한 뭐 3회, 4회, 그리고 많게는 7회, 8회까지도 봤던 것 같아요.
네네.
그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블랙 코팅 뭐 1회랑 2회, 3회, 4회 이게 차이가 있어요.
1회냐, 2회냐, 3회냐 블랙으로 코팅을 한다는 의미고 횟수가 늘어남으로 인해서 암막 효과를 주는 경우지 블랙 코팅이 따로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냥 블랙으로 코팅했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1회 블랙 코팅이랑 한 3회, 4회 블랙 코팅 한 거랑 암막 차이는 있어요.
암막 차이는 정확하게 있어요. 암막 코팅이 따로 있는 용어가 아니고요.
네네.
블랙 코팅을 여러 번 올리면은 그것이 암막 효과를 갖는 거죠. 화이트 코팅도 극단적으로 10번 올리면 블랙 효과가 나올 수는 있어요. 그거 조금 이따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그래요? 아니, 그럼 블랙 코팅을 통상적으로 몇 회 정도 해요?
보통 공장에서 2회에서 3회를 합니다. 간혹 이제 이것도 over spec으로 해서 5회, 6회, 뭐 7회, 8회 이렇게 표기를 하는 분들도 계세요. 저는 이해를 못하는 코팅 방법이에요.
왜요? 그 되게 많이 할수록 좋은 거 아니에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요. 많이 한다고 좋은 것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코팅이 많이 되면은 결국은 시간이 지났을 때 피막이 벗겨질 가능성도 높아져요.
아, 그래요?
네네.
블랙 코팅이랑 또 블랙 펄 코팅이 있잖아요.
네네.
그건 어떤 차이예요?
블랙 코팅이 베이스고 블랙 코팅을 할 때 코팅액에 펄을 섞은 거예요.
네네.
뭐 코팅의 효과를 더 높여주고 덜 높여주고 그거 의미는 없어요. 400D의 원단 샘플입니다. 블랙 코팅이 안 된 상태에서 일반 발수 코팅만 된 상태에서는 이와 같이 빛이 투과가 됩니다. 블랙 코팅을 하면은 빛이 투과가 되지 않는데요. 지금 요 제품, 그 다음에 요 제품은 똑같은 제품에 빛이 투과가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제품과 세 번째 제품의 차이는 3 코팅이냐 2 코팅이냐.
방금 두 개 다 비치지 않지 않았어요?
네.
그럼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 제품은 2 코팅인데 코팅을 두껍게 올린 경우예요. 그리고 요거는 얇게 3번 올린 경우입니다.
그럼 어차피 둘 다 빛 투과가 안 되는데 실제로 우리가 텐트를 사용하면서 그게 느껴지나요?
네. 3 코팅은 코팅을 할 때 코팅을 얇게 여러 번을 올려서 얼마나 정밀하게 코팅이 올라가느냐의 차이를 보셔야 되고요. 2 코팅 같은 경우는 코팅을 하면서 두껍게 올라가다 보니까 코팅면이 약간 거친 감이 있고 코팅이 쏠림 현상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국내에서 제작하는 거는 3 코팅 또는 4 코팅까지를 하는데 그 이상은 코팅을 하는 이유는 없어요.
대표님, 그럼 중국산 <laughs> 암막이랑 국내산 암막이랑 이것도 차이가 있어요?
중국산 암막 코팅하고 국내산 암막 코팅은 원단에서 차이가 나는 것이 아니라 제품을 만들 때 싸구려 원단을 사용하셔서 암막 코팅이 됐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 원단에서 코팅은 중국산이든 한국산이든 큰 차이는 현재 없습니다.
네네.
그리고 국내 들어오는 원단의 많은 부분은 사실은 원단인 자체가 중국에서 들어와서 한국에서 코팅을 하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중국산 제품에서 저가 제품을 상징하는 것이 실버 코팅이 되어 있는 경우예요.
맞아요.
실버 코팅이 왜 중국산이 싸구려로 인식이 되어 있냐 하면은, 실버 코팅을 할 때 한 번 코팅을 했을 경우에는 코팅이 얇기 때문에 빛이 투과가 되고 잘 벗겨집니다. 그러면 지금 이 제품은 저희가 중국 공장에서 샘플을 가지고 온 제품인데요. 지금 이 제품은 보시면은 실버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블랙인데 이것도 실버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3회 정도를 코팅을 한 상태입니다. 자, 제가 빛을 투과시켜 볼게요. 거의 안 비칠 거예요. 그런데 아주 가까이 가면은 흐리게
네네네. 살짝 보여요. 네, 여기.
보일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밝은색 원단에다 하면은 한 5에서 10% 정도의 투과율이 생겨요. 블랙 원단에다가 실버 코팅을 하면은 이와 같이 빛이 투과가 안 됩니다.
아, 같은 코팅인데도 밝은 색에 하면 투과가 되는데 블랙에 하면 안 되네요.
100%. 예. 네네. 네. 블랙이라고 해서 반드시 암막 코팅이 되는 것이 아니라 실버 색깔이라도 암막 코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대표님 텐트 표기에 보면 WR, WP, 뭐 FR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건 뭔지도 좀 그러니까 간략하게 좀 말해주세요.
네네. 제품 스펙을 읽다 보시면은 표기가 WR이라고 돼 있어요.
네네.
그거는 뭐냐면은 Water Resistance라는 약자예요. 말 그대로 발수력이에요. 물을 튕겨내는 거예요. 바깥에다가 칠을 하고 나면은 물이 스며들기 전에 먼저 튕겨내는데 많은 물이 오면은 스며들겠죠. 물을 튕겨내는 효과이기 때문에 코팅의 일종이에요. 발수 코팅도 일반 발수가 있고 초발수가 있어요. 발수를 몇 번 올리느냐에 따라서 이 물을 튕겨내는 기간과 능력이 차이가 나죠.
몇 번 정도 하면 초발수 코팅이라 불러요?
아주 얇게 할 때 일반 발수 코팅이라고 표현을 하고, 진하게 한 번 또는 두 번을 올렸을 때는 초발수라고 우리는 표현을 해요.
네.
면원단이나 TC 원단은 방수를 할 수가 없어요.
네네.
면은.
아, 그렇죠. 면은 뭐 흡수하잖아요.
네. 네. TC 원단 또는 면원단에는 발수 코팅을 합니다.
아니, 그럼 폴리는 안 해요, 그럼?
발수. 폴리는 일반 코팅을 하긴 해요. 발수 코팅을 하긴 하는데 폴리 원단들은 방수의 포인트가 맞춰져 있.
아, 방수와 발수가 또 틀리구나.
네네. 비슷한 기능을 하지만 같은 기능은 아니에요.
헷갈려. 그러면 WP는 뭐예요?
WP는 말 그대로 방수 코팅 능력이라고, waterproof라는 거에서 프루프, 그러니까 방수라는 효과를 이야기해서 때 사용하는 것이 WP 2000mm, 1500mm, 3000mm, 5000mm 이렇게.
그러면 WR은 뭐예요?
FR일 거예요.
아, WR이 아니라 FR, FR. 아, 죄송합니다.
<laughs> FR은 Fire Resistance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그래서 방염이라고 생각.
방염 원단.
예를 들면은 이런 원단이 방염 원단이에요. 불이 붙는 걸 지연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것이지 절대 불이 안 타는 것이 아니라, 일반 폴리 원단은 화학 섬유이기 때문에 불이 붙으면은 불이 확산이 돼요. 그런데 FR 코팅을 하면은 불이 붙는 시간을 지연을 시켜줘요.
자, FR 방염 코팅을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이거는 TC 원단에 코팅된 거, 이거는 TC 원단에 안 된 거, 이거는 폴리에 안 된 거. 맞죠?
네, 맞아요.
자, 먼저 폴리 코팅 안 된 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거는 불은 안 붙고 녹네요.
네, 녹아요. 근데 나중에 되면 센 불에는 불이 확 붙어 나가요.
아, 그래요?
네.
어쨌든 저희 테스트에서는 그냥 녹아버리네요. TC 원단 FR 코팅 안 된 거예요. 이거는 불이 활활 붙어버립니다. 자, 이번에는 TC 원단 코팅 된 거예요. 아까는 대표님 이것도 붙긴 붙는데요.
붙는데 속도가 늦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FR 코팅은 속도를 늦춰주는 효과고, 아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속도가 굉장히 바로 붙어 들어간 차이가 있는 거죠.
붙긴 붙는데 이제 속도를 늦춰주는 거구나.
네네. 네네. 지연시켜주는 효과라고 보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네.
탑이 뭔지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대표님.
예. Ripstop이라는 거는 지금처럼 격자무늬로 직조하는 방법인데요.
네네.
여기 보시면은 가로 세로로 굵은 실줄이 하나씩 들어갈 거예요.
네네네네.
이런 걸 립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직조하는 방법인데, 이렇게 하면 굉장히 질긴 효과가 있어요.
네.
오히려 이게 더 잘 찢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전체를 당기면은 잘 안 찢어지는데 립과 립 사이를 당기면은 찢어지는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
네네. 아, 여기 요 사이를 당기면 더 잘 찢어질 수도 있다 이거예요.
네네. 그렇죠. 예, 예. 요거는 같은 립인데 1mm 립이라고 표현해요.
아, ripstop도 종류가 있어요?
네네. 1mm, 2mm, 3mm, 5mm, 7mm 이런 식으로 립의 간격을 말하는데요.
네네네네.
립의 간격이 좁으면 좁을수록 원단이 비싸지고 질긴 효과를 가질 수가 있어요.
인 거예요?
시중에 파는 건 거의 5mm예요.
아, 5mm예요?
예, 5mm, 6mm예요.
알겠습니다.
예.
너무 유용한 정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하시면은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그리고 카캠핑이나 이런 부분에서 나름대로 오랫동안 캠핑 생활을 했기 때문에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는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제 아베체 대표님과 그리고 욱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